안녕하세요.
어, 뭐야, 들어와졌네. 어, 안녕하세요.
네. 아, 여기 그 여기가 아마 화질이 일단 열심히는 한번 해볼게요. 근데 제가 고스펙 계정을 잘 안 해봐서.
음, 맞아. 처음 해보신다고 하네요. 듀블 고스펙. 무사꾼님도 항상 해보고 싶으셨대요, 제 계정을. 그래서 오늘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거 찐모, 그러니까 제가 무사꾼님한테 지금 점검 받고 찐모를 연습을 해보려는 건데, 만약에 각이 안 나온다 하시면은 포기하고 이 인으로 가겠다 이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무사꾼님이 그 세렌만 최소컷 도전하신다고 몇백 판을 해보셨댔나? 뭐 아무튼 세렌 제일 잘해요. 그냥 전 서버의 신이야, 신. 그래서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야, 간다 얘들아. 전섭 최초 도전입니다, 여러분.
고공도 다 있고.
팽갑 동시 드가보즈아 비으릉틸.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무공 쓰신 건가? 와. 아, 유니온 가오 일단은 안 써도 돼요. 지금 각 보시는 거라 빌드 그냥 깨겠네? 아니야, 근데 일 패는 피가 적거든. 야, 간다 간다 간다. 그거 간다. 우와. 어, 쟤네 쓰시네 지금. 보통은 쟤네를 쓰고 여러분 크라이시스라는데 이분은 터트린 다음. 우와. 우와. <laughs> 우와, 또 걸렸어 저거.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양 매주 부탁하면 혼자 해방 이 주 빠른데 유튜브가 뽑자.
그냥 데스티니 미리 해방하고 자숙이나 육 개월 하고 올까요? 선생님이랑 컨 차이 세 배냐? 진지하게 세렌은 삼십 배는 나요. 저 세렌을 못해서. <clears throat> 야, 이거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이 정도의 평딜 타임이면 나는 백 퍼센트 까먹었는데 역시 다르다. 우와, 가보자. 우와, 팔십 퍼센트 미만 간다. 우와, 완벽한 거리 계산. 시작부터 사슴 두 마리. 와, 거리 계산 봐. <laughs> 지금 피가 저만큼 있고.
어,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쟤네 무서워. 지금 여러분들 이 시간을 재고 계신 거예요. 이 극딜 타이밍, 뭐 요 중에 뭐 몇 번을 몇 대 넣고 몇 대 넣고 뭐 이런 거 다 첫 판에 재고 계신 거야. 오리진. 네, 세일함 찐 십오 분만 가요. 와, 리, <laughs> risk taker 지금. 오렙 찍어두길 잘했다. 반지놀이 또 하셨어. 여러분들 익스세렌이 삼십 분이던가요?
어 육 렙 하면은 되지 않을까요?
음,
까비, 까비. 아 십 딱 십 초 남겼네.
뭐 혹시 괜찮으시면 유, 그 뭐냐, 유챔 쓰신 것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네. 가오를 한번 쓰고 한번 가 볼까요 그러면?
네, 고, 오케이. 오케이. 일 필은 안 맞았지만 여러분 일단 고. 듀블 그냥 최하위권 중 하나죠.
뭐지?
얘 거의 사십 등이에요 지금. 자, 크라이시스 첫 극딜 들어왔습니다.
네. 오늘 극딜 아까 예 피드백 받은 게 극딜 돌리고 가자고 하셔서 그거대로 한번 해 볼게요.
기다렸다 가십니다. 네. 네. 음, 오케이. 지금 딱이다.
어 이게 근데 이렇게 되면 안 되는구나 빌드가. 돌리고 들어오니까 자성에 무조건 극딜이 도네.
빠르게 리트할까요?
아 네. 그게 그게 나아 보이긴 하네요.
네. 와. 오케이. Good. 무공 쓰시고요. 네. 자, 삼 트입니다, 여러분. 나 알 것 같아. 범위를 두 번 까시네. 한 번은 그냥 리셋용, 한 번은 이제 거는 용. 크라이시스. 네.
오케이, 이 패. 무사꾼님 장인이십니다. 이거 듀블. <clears throat> 오케이, 공 쓰셨고. 지금 삼 트입니다. 첫 트에 십 퍼센트 남았고요. 자, 크라이시스. 슬로우도 있다. 음, 반각. 자, 여명입니다. 음, 설치 후딜이 있어, 윈드는. 와, 저, 와, 저 노노 피하는 게 진짜 예술이다. 아주 살짝. 뭐지? 와, 진짜 개빡세네.
어, 아, 이거 무공 안 썼다.
어, 까비.
말씀드릴 걸.
어, 네. 중간에 들어갈 시간이 있네요.
네. 아니면 와, 건물 설치하고 크라이시. 저런 여유가 지린다. 아직 몰라요, 님들. 맞아요. 세일함도 이제 끝났어요. 와, 다음 달. 지금은 아직 약해요. 마지막 무공 오리진입니다, 님들.
그래도 해조형이 듀블에서 듀블 목소리가 커진 거지 형 없었으면 우리.
나도 방어막 다 깎는 거 처음 봤어. 크라이시스.
어, 아, 음.
아, 삼십 퍼센트. 저출님은 본캐가 풀이셨고. 네, 지금 오리진 두 번이긴 한데 아슬아슬해 보여요. 여명이거든요, 이제. 저출님 그래도 다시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그럴 수 있죠. 오케이. 음, 이십이 점 사.
연제로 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해조엔 듀블 계보 역사 좀 알려줘. 천해천 느낌 예를 들면 주고다님 같은 분.
듀고타님이 일 세대 천회천 느낌이지. 메이플이 컨트롤 게임이라는 개념이 없을 때인데 그때 좀 남다르게 하셨어. 그 다음은 저출님이지. 듀블 컨으로 말하면. 그 다음은 이제 토온님, 무사꾼님 이렇게. 나머지 분들도 또 잘하시는 분이 있다 들었는데 난 안 봐서 몰라. 나들이 가면서 크라이시스 터트리기.
아, 맞다.
연제로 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분 설마 크라컨 하는 거임? 방금 욕 나왔음 너무 잘해서.
네, 맞아요. 자, 이십이 퍼센트 남았습니다, 님들. 마지막 오리진 남아있고요. 오리진 한 번에 십 퍼센트 까거든요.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엔 돼, 이거. 아직 몰라요, 그래도 님들. 크라이시스 터졌고. 오케이.
오리진 돕니다. 오케이. 와, 깼다. <laughs> 세상에. 일 분 삼십 초가 남는데?
아 되네요. 나이스, 나이스.
와, 수고하셨습니다, 무사꾼님.
아.
우와.
다행이네요. 진짜 이거 아 버프 감사합니다 진짜로. 와.
어, 감사합니다. 에픽단 분들, 아미팬 분들. 세상에. <laughs> 일 분 삼십 초가 남는데요?
이게 칠 초 뚝이라 일반적인 그 십일 극딜이랑은 똑같은데 마지막 중극할 시간이 남는 거예요.
음. 음.
극딜이 하나도 안 밀려요.
와, 세상에.
빌드가 첫판 빌드가 맞았네.
그쵸. 거기서 이제
자정을 안 치고 예예 됐습니다. 네.
전섭 최초 익스세렌 솔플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제가 칠 초 뚝이라 극딜이 빨리 돈 것도 좋고, 이제 이걸 어떻게 하지? 이거를 내가 따라해야
이거 이게 원래 오 초 뚝으로 해도 마지막에 시간이 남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하드세렌 자정 극딜 하는 기준으로 안 밀리는 거고
네. 음, 음, 네네.
영빈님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끔 여명 이 극 낄 때가 있어서 빌드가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아, 이거, 이거 어떻게 따라하냐? 특히 나 여명이, 여명이 병 느껴지는데?
그거 너무 합니다.
근데 이거를 삼 트 만에 하신 것도 말이 안 돼요.
조커님 추천 감사.
이걸 이제 내가 따라하라고?
리외로 아.
무사꾼님, 그럼 제가 할 때 웨폰이랑 리스크 테이커 돌리신 거 똑같이
네네.
드리플리프님 추천.
따라해야 깨질까요? 아니면 안 해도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요즘 많이 문의들 주세요.
네.
크라 쓰는 거랑 웨폰 쓰는 거랑 차이가 얼마나 나냐. 제가 한 최소 컷 기준으로 러프하게 한 천에서 이천 사이로 차이가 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리레 같은 경우에는 쓰고 나서 이제 메어축 그 육십 초를 다 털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드링 스위칭 타임이 많이 밀리는데 웨폰은 이제 웨폰 버프만 꺼지면 스위칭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중극하고 나서 리테 평딜만 잘 굴리시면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와, 리테.
앞으로 스펙도 올라가실 거고 예 영끌 버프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일단.
재밌었습니다 이거. 감사합니다 진짜.
와.
이런 계정을 해볼 수 있다는 게 좋네요 저는.
앞으로도 많이 많이, 특히 벨페 끝나고 저희 한번 개적패 소리 들어보죠.
제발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방송 잘 마무리하세요.
네. 네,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아무튼 저는 이제 어떻게 해방 보스를 다니냐면 이렇게 다닙니다. 파티 목록, 익스트림 칼로스, 진격 캐논, 공주 도적. 자, 하드카링 이인 데이오 도적, 하드림보 이인 물주 도적, 익스트림 세렌 솔플. 이렇게 갑니다. 세렌은 일단 연모로 클리어 했고요. 이 컨트롤을 따라 하려면은 진짜 밥 먹고 이것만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큰일 났습니다. 익세렌. 저거 하나로 일주일이 밀리더라고요. 저 조금 차이로.